밤에요? 그냥 눈 감고 자는 척해요. 그럼 실제로 자는 게 아니더라도 자는 걸로 착각한다 그러더라고요.
혼자 있을 때 나쁜 생각이 더 심해지거나 하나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혼자 있을 땐 멀쩡한 척 안 해도 되니까.
힘드셨겠네요. 잠드는데 도움되는 약도 같이 처방해 드릴 테니까 복용해 보시고
네.
일주일 치니까 거르지 마시고요. 다 먹고 다음 주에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꿈 꿔? 나쁜 꿈이야. 깨워줄까?
치우야,
응?
더워.
나도.
왜 이렇게 졸리지?
요즘 피곤해 보이더라.
날이 더워져서 그런가?
근데 너희 집 에어컨 언제 고쳐?
그러게. 저거 업체 불러야 되는데.
이러다 내년까지 안 고치겠는데?
나 내년에 군대. 그쳐봤자 얼마 안 돼서 군대 가는데 뭐.
그래도 당장 오늘 내일 힘들잖아.
이번 여름만 버티면 돼. 뭐야? 화났어?
아니,
아니, 왜? 응?
너희 집은 밤만 되면 너무 더워.
그건 그래.
알았어. 에어컨 빨리 고칠게.
우리 집은 추워. 여름에도 감기 걸릴 정도로. 그래서 오늘 같은 날씨에도 솜이불 덮고 잔다.
우리 집은 더워서 싫어?
꼭 그런 건 아니고. 지우 산책 갈래?
그래?
아, 맞다. 나 폰. 잠시만. 영원이란 말 있잖아. 내 이름인데 내 것 같지가 않다. 뭐 와닿지도 않고.
응. 그래?
내 이름이 단어로는 흔하잖아. 근데 이름으로만 불리는 게 생각보다 일상적이진 않거든. 그래서 누가 내 이름 불러주면 심장이 막 뛰어. 이상하게.
영원아. 이렇게?
어.
귀여워. 바다가 좋아, 산이 좋아?
바다.
바다?
응. 나 별명이 물개야. 물 만나면 개처럼 논다고 해서.
우리 나중에 바다 가자.
너무 좋아. 밤바다 보면서 캔맥주 마시는 감성 알지?
알지.
와, 상상만 해도 행복하다.
전화한 거 같은데?
아니야. 스팸이야. 모기 많다. 이제 슬슬 가자.
있잖아. 난 너랑 나랑 바다에 빠지면 너부터 구할 거야.
너랑 나랑 바다에 빠졌는데 너가 어떻게 날 거야?
몰라. 암튼 그럴 거야. 나 믿지?
그래. 빨리 가자. 나 내일 9시 수업이야.
응?
이 밤이 모두 지나면 많은 게 변해 있겠지? 우린 예외가 될 수 있을까?
영원아!
나 왜 추워. 그런데 지우야, 나 너한테 설명 못하는 일이 점점 많아져.
그런데 6월 12일에 오셨었네요. 제가 일주일치 약 처방해드렸는데. 병원 예약하시면 제때 오세요. 제가 이번에는 2주치에 필요시 약도 같이 처방해드릴 테니까 견디기 힘들 때 하나씩 먹어요. 그거 하지 말고.
추워. 춥다고.
춥다고? 한여름인데. 토닉워터 양이 적네? 맥주 하나 깔까?
아니야, 내가 조금만 마실게.
응?
갈게.
어, 잘 가. 상우 씨!
지우야.
응? 괜찮아, 바꿔와.
잠시만 나가서 바꿀게.
엄마.
딸 뭐해? 왜 이렇게 연락을 안 봐?
그냥 친구랑 있었어.
하도 연락이 안 돼서 전화했잖아.
미안, 바빴어.
그래도 연락은 꼬박꼬박 해. 엄마 걱정되게. 병원은 다녀왔어? 의사 선생님이 뭘 하셔?
약 받았어요.
그래? 약은 꾸준히 먹고 있어? 부작용 같은 건 없고? 기분은 어때? 좀 괜찮아?
엄마,
어.
나 이상한 거 아니야.
누가 너한테 뭐라고 해? 너 병원 다닌다고? 누가 알아?
됐어. 그만해.
참, 엄마 서운하게. 알겠어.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꼭 말해줘. 알았지?
끊어요. 지우야.
응?
아니야. 나 이제 가봐야겠다.
갑자기 왜?
더워서.
더워서?
어, 너무 더워서.
정말? 무슨 일이야? 그게 뭔데?
아니야.
오늘 열대야라던데 데려다 줄까? 더운데 산책 겸.
아니야, 나 혼자 갈게. 별일 아니야.
조심해서 가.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꼭.
응.
멍청이.
여보세요? 너 진짜 연락도 안 받고
왜 전화했어?
왜 전화했냐니? 그렇게 가놓고 연락이 안 되니까.
추워.
어? 뭐라고? 잘 안 들려.
추워. 춥다고.
춥다고? 한여름인데. 피곤할 텐데 불러내서 미안.
너 나 좋아해?
응. 많이.
안 이상해?
뭐가 이상해.
이상하지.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몰라줘서 미안.
지우야,
응?
에어컨 고쳤어?
어? 어. 아니, 아직.
우리 그만할까?
왜?
미안.
군대 때문이야? 너 힘들 때 같이 못 있어서?
아니, 같이 있기가 힘들어서. 우리 너무 달라.
영원아.
영원.
오늘은 그저 그런 여름밤 중 하루일 뿐이야. 너무 뜨겁고 동시에 너무 차가워서 그 무엇도 되지 못한 밤.
응, 엄마.
어, 아들, 자다 일어났어?
응, 좀 누워 있었어.
그래.
엄마.
응?
아니에요.
어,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응? 없지.
그래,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꼭 말해줘. 아빠한테도 전화 좀 하고.
응, 끊어요.
설명한다면 이해할 수 있겠니? 처음엔 귀 기울여 듣다가도 금방 지루해할걸. 영원한 게 있다면 그건 돌이킬 수 없는 과거뿐일 거야.